다양한 살균 램프를 비교 분석합니다. 오스람, 금호, 마켓비, 유팡 호환 램프 리뷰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오스람 살균 램프로 칫솔을 깨끗하게 5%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살균력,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금호덴탈텍 전용 UV 램프로 전동 칫솔을 깨끗하게 1W의 강력한 자외선으로 칫솔을 꼼꼼하게 살균해줍니다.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마켓비 스탠드는 학습 능률을 높여줄 거예요. 은은한 실버 색상이 공간을 더욱 멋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조명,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9,500원으로 칫솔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UV 살균 등으로 칫솔을 깨끗하게. 상세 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유팡 젖병 소독기 램프 세트로 새것처럼 99.9% 살균력으로 안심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리 아기 건강 지켜요.